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피티킴입니다. 이번 영상은 허리를 망치는 최악의 자세 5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합시다. 먼저 5위는 짝다리 짚는 자세입니다. 짝다리를 짚게 되면 한쪽으로 체중이 실리게 되고 체중이 실린 쪽의 근육이 실리지 않은 쪽에 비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된답니다. 특히 골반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변형과 고관절 옆쪽으로 밀려나오는 변형이 주로 일어나게 된답니다. 주로 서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짝다리를 많이 짚고 계시는데요. 다리가 아프다면 짝다리를 짚는 대신에 제자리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시는 편이 훨씬 좋답니다. 4위는 다리를 꼬는 자세입니다. 다리를 꼬게 되면 골반이 앞, 뒤, 상하로 틀어질 뿐만 아니라 고관절 옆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늘어나서 약해지게 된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다리를 꼬는 행동이 복부의 균형을 제공하여서 복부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일을 하지 않아서 점점 약해지는 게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그럼 다리를 반대로 꼬는 건 어떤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또한 복부 심부 근육이 약해지는 자세이기 때문에 다리를 한쪽으로 꼬았다가 반대쪽으로 꼬는 것 또한 좋지 못한 행동입니다. 다리 꼬는 자세는 많이 앉아있는 사람들이 자주 하게 되는 자세인데요. 그래도 다리를 꼬고 싶다면 하복부 근육과 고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켜 주시기 바랄게요. 3위는 다리를 모으고 앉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고관절이 최대로 굽혀지게 되어서 고관절 앞쪽 근육의 단축과 염증을 일으키고 허리 쪽은 과도하게 굽혀짐으로써 약간 들어가 있어야 할 척추의 형태가 반대로 굽어지게 만드는 그러한 척추 변형을 일으키게 된답니다. 허리가 과도하게 굽는 자세는 척추 앞쪽 부분을 압박시켜서 디스크가 뒤쪽으로 밀려나오는 허리 디스크를 유발시키는 자세랍니다. 불가피하게 위 동작을 한다면 고관절 앞쪽 근육을 충분하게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골반을 전방으로 경사시켜 허리를 펴는 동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2위는 바닥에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있는 자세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좌식 문화가 발달되어 있어서 땅바닥에 양반다리로 앉는 자세를 많이들 하는데요. 허리 쪽에서는 굽혀지는 스트레스와 골반의 비틀림, 고관절 쪽 스트레스, 거기에 무릎을 과도하게 굽히고 있기 때문에 무릎 관절의 스트레스까지 이런 복합적인 스트레스를 유발시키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래서 땅바닥에 앉는 대신 소파나 의자에 앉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1위입니다. 대망의 1위는 양반다리로 땅바닥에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세워놓는 자세입니다. 옛날 어른들이 정말 많이 하고 있었던 자세인데요. 이 자세는 양반다리로 앉은 자세와 똑같이 허리, 골반, 고관절, 무릎 등에 스트레스가 유발되며 추가로 등허리 쪽 회전을 일으켜서 척추뼈가 한쪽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변형을 일으키게 되는 아주 나쁜 자세입니다.
성장기 때 이러한 자세를 습관화한다면 척추측만증과 같은 척추질환을 일으켜서 성장의 문제를 발생시키게 된답니다.
아하!
이러한 나쁜 자세들만 하지 않아도 허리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